데이터 분석 중 분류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다루었던 데이터 분석에 관한 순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석용 데이터를 준비하고요. 탐색적인 분석과 데이터 전처리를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데이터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인 모델링 과정을 거쳐서 결과가 나오게 되면 해당하는 모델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검증을 하고 그 결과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면 모델을 적응하고 운영 방안을 수립하여 사용을 하게 되죠. 자, 이때 탐색적인 분석 또 데이터 전처리에서 하는 작업을 좀 더 세부적으로 나열해보면 속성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데이터 특성을 파악하고 분포를 파악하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데이터를 확인해서 필요하다면 데이터 형식을 변경하고 결측값과 이상값을 처리하고 특성을 조작하거나 데이터의 차원 축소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결과 분석이 가능한 정형 데이터가 준비되는 것이고요. 모델링에서는 데이터의 특성이나 목적에 따라서 회귀 분석이나 분류 분석, 군집 분석, 연관 분석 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델을 평가할 때는 어떤 분석을 했는가에 따라서 다른 평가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결정계수나 F통계량, T값 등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알오씨 커브나 오분류표, 실루엣, 디아이 등을 사용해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들이 살펴볼 내용은 이 모델링과 모델 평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저희가 머신러닝, 딥러닝이라고 하는 내용들인데 이 내용에 대해서 모두 다 그 과정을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지는 못합니다. 기본적인 용어나 개념 등을 중심으로 알아볼 거고요. 특히 분석이 어떤 종류가 있고 거기에서 특징적으로 어떤 것을 알아보고 싶어하는 것이고 그 결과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이 개론이잖아요. 그래서 그 용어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머신러닝의 알고리즘, 즉 모델링에 사용하는 알고리즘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학습의 방법이, 여기서 학습이라는 것은 그 모델을 찾는 것을 말하는데 unsupervised와 supervised가 있습니다. unsupervised는 입력만 가지고 동작을 하는 것이고요. supervised는 입력과 출력을 가지고 동작을 하는 겁니다. 학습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unsupervised는 Continuous한 데이터인지 categorical 데이터인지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 continuous한 것은 clustering 또는 dimension reduction 이라는 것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categorical 데이터이면서 입력 데이터만 가지고 있는 방법으로 학습을 하게 된다면 연관 분석을 하게 되고요. Continuous한 데이터인데 지도학습이죠. 입력과 출력에 대한 데이터가 모두 다 있는 경우에는 regression, decision tree, random forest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categorical 데이터이면서 입력과 출력을 모두 가진 supervised 학습을 한다는 것은 classification이 대표적입니다. 자, 이때 classification과 clustering을 잘 비교해 두셔야 돼요. 둘 다 C로 시작하고 있고 뭔가 나누는 작업하는 것이라고 영어 단어 느껴지시죠? 그래서 차이점은 classification은 지도학습이라고 해서 입력하고 출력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가 사진이다. 그러면 개 사진, 고양이 사진 이렇게 넣어놓고 이것이 개인지 고양이인지를 학습시키고 나중에 어 이것은 개야, 고양이야 라고 하는 것을 맞추는 거죠. 또는 목소리를 들려준다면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를 학습시키고 어 이건 여자 목소리입니다. 남자 목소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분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를 줄 때 이것은 개, 이것은 고양이, 이것은 여자 목소리, 이것은 남자 목소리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 그것에 대해서 학습시키는 거예요. 반면에 여기는 군집이라는 것은 입력 데이터를 주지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나누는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다만 세 개로 나눠줘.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데이터를 막 주고 그것을 그 내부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특성에 의해서 분리하는데 뭐 세 개로 분리해 주세요. 네 개로 분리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것이 clustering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출력하는 것에 대한 정보가 있다 없다. 출력값에 대한 정보가 있다 없다예요. 그래서 supervised는 있는 거고요. Unsupervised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준을 주는 것과 주지 않는 것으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학습이라고 얘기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살펴볼게요. 저희가 여기 supervised이면서 여기 입력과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주는 것, supervised거든요. 컴퓨터에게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이 입력값을 가지고 출력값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찾은 방법을 저희가 모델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고양이 사진과 고양이라고 하는 출력값을 같이 넣어주고요. 머신러닝 시키는 거죠. 그리고 학습이 완료되면 모델이 나오는데 그 모델을 사용하고 새로운 고양이 사진을 넣어준 뒤에 고양이인지 아닌지 맞추도록 하는 이런 것들이 supervised 학습의 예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여기 나오는 예제는 classification의 예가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classification 분석의 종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logistic 회귀, 그리고 의사결정나무, 앙상블, 신경망 모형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고요. 그 외에도 케이엔엔, 베이즈 분류 모형, support vector 기계, 유전자 알고리즘 등이 있는데 저희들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것이고 케이엔엔과 에스브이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두 장 정도로 요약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로 logistic 회귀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